이번에 만들 거는 랜섬웨어입니다. 일단 랜섬웨어는 2015년인가 그때부터 유행한 malware 중 하나인데요. 사용자의 파일들을 암호화해가지고 그 돈을 주면은 풀어주는 그런 malware입니다. 그래서 그 랜섬웨어의 제일 중요한 기능인 사용자의 파일들을 다 암호화시키는 거, 그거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iostream file system Windows. 그래서 일단 처음으로 std file system directory iterator iter, 그 다음 여기다가 그 파일 경로를 적어줘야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폴더를 하나 만들고 테스트 놓고 테스트 이렇게 그 폴더 경로를 입력한 다음 while 만약에 iter 이 주소가 std file system end 이 마지막 주소랑 똑같을 경우 while문에서 나가기, 그리고 주소 하나씩 증가. 그래서 std file system entry directory entry의 값을 iter에 있는 값을 더, 그때 포인터, 그 다음 참조자 constant 해준 다음 이때 entry의 path가 파일의 경로입니다. 파일의 경로는 기본적으로 wide string을 사용하는데요.
Wide string character string 1024 zero memory 1024 wstring.clear 이렇게 초기화를 해주고 wstring에다가 값을 넣습니다. 그 다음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 사용할 API 함수가 wide char to multi byte cpacp 0. 여기다가 wide char string이라고 적혀있죠. lpcwch. 그래서 cstr wstr.capacity, 그 다음 str size of str의 실제 메모리상의 크기를 적어준 다음 암호화 in crypto, 그 다음 함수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 constant character point string file pointer f open s fp 이때 string 모드는 r 플러스 binary 하고 return 값은 rnot. 만약 이게 0일 시, 0이라는 건 열렸을 때, 이게 열릴 경우 작업을 수행해야 되는데요. FEOF 이게 끝이 아닐 때까지, 비어있지 않을 때까지 FP, 그 다음 F close. 여기다가 실질적인 암호화를 실행해야 되는데요. 버퍼 1024 zero memory buffer 1024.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안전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버퍼 값이 달라진다고 하면은, 그래서 fread 이게 첫 번째 인자가 void니까 버퍼를 넣는 거죠. 버퍼 size of size of character size of 버퍼의 크기 fp, 다음 size t read byte 0으로 초기화해주고, 그 다음 이렇게 값 대입. 이제 이 값을 읽었으니까 써야겠죠. Fwrite 똑같이 해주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왜냐면 만약에 읽어드린 내용이 hello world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hello를 읽고 hello를 읽고 hello를 읽고 이제 띄고 world를 해야겠죠. 근데 이걸 size of로 해버리면 이 버퍼의 내용을 다 쓰게 되니까 다섯 문자죠. World 여기까지 읽고 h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적는 건 안 되고 읽어드린 만큼만 쓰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만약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을 경우 브릭 하고 rpos, wpos, readpos, writepos. 일단 처음에는 writepos에 값을 넣고 f6, 그 다음 writepos에 seek set 하고 바로 바꿔가지고 rpos 해서 이 wpos랑 rpos를 굳이 나누는 이유는 문자열이 한글이나 이런 크기가 인코딩 했을 때 달라질 수 있는 문자들은 길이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일상의 그 위치를 읽기 전용이랑 쓰기 전용 했을 때 다 그걸 나눠놔야지 정확한 그 데이터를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쓰기 전엔 이렇게 하고 읽기 전에 다음은 읽어야겠죠? 그러니까 읽기. 그 다음 rpos ftel 이렇게 하고, 만약에 암호화가 여기다가 암호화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read byte 읽어드린 내용이 있을 경우 암호화를 하는 겁니다. Size of buffer. 그래서 이걸 암호를 만든다고 치면은 나만의 암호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하고 constant int 암호 size size of 암호, 그 다음 버퍼 i는 해주고 비트 연산 해주고 암호 사이즈가 아니라 암호. 근데 이렇게 그냥 해주면 만약에 이 크기보다 더 커질 경우, 이 for문에 있는 i가 이 크기보다 더 커질 경우 그 out of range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범위를 벗어나지 않도록 이만큼 나눠주고 나눠주면 끝납니다. 이제 실행 build 해보면 이렇게 됐고, 안전하게 이만큼만 암호화를 합시다.
어차피 다 읽어드렸으니까 다 하고 다시 build하고 끝. 실행 시켜보면 일단 이거는 저번이랑 똑같이 아스키 코드 값을 입력하면 그에 대한, 아니 키보드를 입력하면 그에 대한 아스키 코드 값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건 그냥 늑대 사진이고 이걸 실행을 해보면 암호화 됐죠? 실행 안되고 이것도 안 보이죠? 안 보이죠? 다시 실행을 시키면 이제 보이고 다시 실행이 됩니다. 이제 다음은 좀 더 그래픽적으로 어떻게 C샵이랑 연계해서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고요. 일단 첫 번째에서 말을 못했는데, 깜빡하고 말을 못했는데, 제가 Object Core 이 header 파일을 추가하고 sh get special folder path a를 입력한 다음 두 번째 인자로 이 문자를 저장할 캐릭터 배열을 넣고 null로 하고, 여기에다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면 그냥 데스크탑 해가지고 이렇게 찾으면서 이렇게 찾으면 CSIDL 데스크탑 이렇게 하면 이 버퍼에 이 캐릭터 배열에 사용자의 바탕화면 경로가 뜨고, 그거를 여기다가 하면 이렇게 붙여넣으면 이 바탕화면에 있는 모든 파일이 암호화 되겠죠. 다음은 C샵인데요. .NET Core가 아니라 .NET Framework입니다. .NET Framework로 저장. 이렇게 열어준 다음 더블 클릭해서 스크립트 열어주고, 다음은 DLL C++에서 동적 연결 라이브러리로 솔루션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네, DLL까지 왔으면 이 framework header 파일 지워줍니다. 지워주고 여기로 가서 이것도 지워주고 define dl dclspec dll export 해주고 dll cpp로 와서 원래 있던 내용 다 지워주고 아까 넣은 내용 extern C++ 아까 C++로 만들었던 파일들을 다 넣어줍니다. 그 다음 dl 앞에 dl 적어주고 얘도 dl 적어주고 이름 바꿔주고 헤더 파일로 옮기고 이제 여기가 오류가 날 텐데 이거는 우클릭해서 속성 누르고 C언어 표준을 제일 밑에 걸로 내리면 됩니다. 그래서 다 내리고 확인, build 하면은 이제 build가 성공적으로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 경로를 복붙해 가지고 가면은 여기 DLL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DLL 파일을 C#, DLL 파일 경로를 C샵에서 활용해야 되는데요. 다음은 C샵입니다. 다음은 C샵입니다. 일단 텍스트 박스를 하나 만들어주고 버튼 하나 만들어주고 암호화라고 적어줍니다. 이제 버튼을 클릭하고 이름을 딴 걸로 하자. 랜섬웨어 이렇게 해주고 이제 저는 이 C샵의 이 텍스트 박스의 내용에 따라서 그 경로를 모두 암호화시키고 싶은 겁니다. 그런 경우에 DLL 내용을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아까 cpp라고 적었는데 지우고 그냥 이렇게 적어주고 여기에서 여기 안 적혀있죠? 여기서 char 포인터 cpp하고 여기다가 이 내용을 이렇게 적어주고 build 해준 다음 이 경로를 복사를 해주거나 아니면 이 DLL을 같은 경로에 둡니다. 일단 DLL을 import 시켜줘야 되는데 DLL import Alt Enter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찾아주고 절대 경로 안 적어줘도 되지만 저는 바로 할 거기 때문에 상대 경로로 안 적고 절대 경로로 적겠습니다. Extern private stun void t main string str. 그 다음 static. 이제 마저 하나 더 만들고 crypto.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암호화가 돼야 되겠죠? text box 1 text t main. 일단 C# 쪽은 별 기능을 안 넣어가지고 엄청 간단하고요. 이게 쓸데없이 줄을 많이 차지하니까 좀 더 줄이고, 이제 이런 것도 Alt Enter 눌러서 다 지워주고 build. 이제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일단 이 테스트 파일에는 사진이랑 아까 썼던 프로그램이 있고요. 해서 경로, 지금 이 파일로부터 경로 테스트 이 폴더 입력하고 랜섬웨어 누르면 암호화 되죠. 파일 사진이 갑자기 안 보이고 이것도 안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보이고 되고 끝.